롯데자이언츠에서 2년간 활약한 댄 스트레일리 선수가 메이저리그 복귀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크보파크입니다.
롯데는 21시즌 종료 후 3명의 외국인 선수 중 댄 스트레일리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와는 결별을 선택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
댄 스트레일리 선수는 20시즌 처음 KBO 무대에 데뷔해 굉장히 좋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31경기에 선발 등판해 194.2이닝을 던지며 평균 자책점 2.50, 15승 4패, 탈삼진 205개, WAR 7.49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일리 선수는 메이저리그 복귀를 노리게 됩니다. 하지만 코로나 팬데믹 여파로 메이저리그 복귀는 쉽지 않았고 스트레일리 선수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롯데와 한 시즌을 더 함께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스트레일리 선수의 21시즌은 20시즌 보여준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롯데가 22시즌도 스트레일리 선수를 재계약 대상자로 분류했던 이유는 충분히 다시 20시즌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롯데의 생각과 달리 스트레일리 선수는 메이저리그 복귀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스트레일리 선수는 1988년생으로 내년이면 만 34살이라는 결코 적은 나이가 아닌 상황이기에 메이저리그 복귀를 생각한다면 하루라도 빨리 복귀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스트레일리 선수가 메이저리그 복귀에 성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꼭 타리그에 가서도 좋은 활약을 펼쳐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댄 스트레일리 선수의 메이저리그 복귀에 대해 어떻게 생각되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